떵떠덩떵떵 만나면 좋은 시간, 초등부 공과 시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죠?
안녕하세요. 네.
네, 날씨가 더워지니까 어때요? 마스크 쓰는 거 어때요?
너무 더우니까 마스크 쓰는 것도 땀이 차서 불편하고 너무 힘들어요.
그쵸. 우리 친구들도 힘들고 또 우리 친구들 마스크 쓰는 것도 힘든데 고학년 친구들은 학교나 학원 숙제로도 너무 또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도 예수님 믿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자녀답게 힘들지만 긍정적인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잘 지낼 수 있기를 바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오링 테스트라고 들어봤나요? 그것은 우리 몸에 긍정적인 자극이 오면 우리 몸의 근력이 강해지고 부정적인 자극이 오면 근력이 약해진다는 것을 응용한 측정법인데요. 선생님, 저희가 한번 해볼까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제 거를 한번 저기 해보세요. 제가 긍정적인 말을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초등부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자,
자, 시작합니다.
끊어보세요.
너무 강한데요, 선생님? 너무 강한데요?
네, 못 끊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러면 이번에 선생님이 부정적인 언어를 막 쏟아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너무 더워요. 더워서 힘들어요. 짜증나요. 아우, 진짜 어떡하면 좋죠?
아, 이거 어떻게 할까? 또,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세요.
짜잔. 아, 이거 봐요. 바로, 바로 끊어지네요.
바로.
아, <laughs> 진짜. 우리 친구들, 이거 재미로 해볼 수 있는 실험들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사실은 각자에게 가지고 나는 힘들고 짜증나는 일이 많이 있을지라도 짜증내지 말고 선하고 좋은 마음, 그리고 긍정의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더 건강해져서 이 힘든 환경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신기하네요.
자, 그럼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는 공과 시간, 재밌어져라, 재밌어져라.
재밌어져라, 재밌어져라.
주문을 외우듯 선생님을 따라오세요.
자, 성경책, 공과책, 필기도구 모두 준비되었죠? 자, 그러면 선생님들이 우리 두 손 모아 이제 기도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을 감아주세요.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에 단 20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랑스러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님 도움으로 잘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쉬운 성경 142쪽쯤 열어보시면 돼요. 자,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모두 찾으셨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소리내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지음을 받았습니다. 지음을 받은 것 중에서 어느 것 하나도 그분 없이 지어진 것이 없습니다. 아멘. 6월 1주차 공과 주제는 예수님은 말씀이에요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공과책 13페이지를 펴주시면 됩니다. 친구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난주에 목사님께서 말씀 다 하셨는데 우리 친구들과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혼자 하셨나요? 아니죠. 바로 예수님과 성령께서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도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사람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구신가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말씀이 곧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성경 본문 중 말씀을 예수님으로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우리 친구들이 훨씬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과 딱 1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말씀을 예수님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1절 한번 우리 친구들 따라와 보세요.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우리 친구들, 말씀이 예수님인 것을 이해하셨나요? 우리 친구들 말씀이 예수님임을 기억하며 오늘 공과 선생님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색깔로 표현한다면 무슨 색깔일까요? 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선생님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색깔로 표현한다면 어떤 단순한 빨강색 어떤 그렇게 한 가지 색깔로 생각해보지 않고 선생님이 몇 년 전에 색깔 전도지로 예수님을 전도해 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 선생님이 배운 이야기를 잠시 우리 친구들에게 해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예수님을 우리가 잘 믿어서 우리가 어디로 가고 싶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다 하늘나라 가고 싶죠. 그럴 때 이 하늘나라를 상징하는 색깔, 노란색을 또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 하늘나라에 갈 수 있지만 그냥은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죄를 생각하는 검정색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맞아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피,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표현하는 또 빨강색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우리가 죄에서 깨끗해진다고 해서 이 또 하얀색 이렇게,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연두색이나 초록색인데 우리가 들판의 나무나 풀을 보면은 그냥 자랄 수 있나요? 아니에요. 하늘에 있는 햇빛과 또 땅의 좋은 토양과 그리고 물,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있어야만 나무와 풀과 나무들이 자랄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목사님 말씀을 잘 듣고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신앙이 쑥쑥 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쑥쑥 잘 신앙이 자란다는 것을 표현하는 연두색이나 초록색 이런 색깔들이 있는데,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이런 색깔들 중에서 어떤 색깔을 생각하는지, 생각이 떠오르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Listen. 별에 적혀있는 글자를 보고 순서대로 선을 이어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여기서 힌트는 우리 공과책에 보면 오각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 선생님이 더 힌트를 주면 이 그림의 모양을 완성해 보면 성경책 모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출발점은 여기 붉은 깃발이 있는데 이 붉은 깃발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성경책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 오각별에 적혀있는 이 말씀을 따라 그 둘레로 그 가장자리로 한번 이렇게 선을 이어보면은 성경책 모양이 완성돼요. 그 오각별 안에 들어있는 각 글자를 순서대로 적어보면 말씀 chant가 완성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chant를 들으면서 그 다음 빈칸에 말씀을 하나하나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 chant 나와주세요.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친구들 다 완성해 보았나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책 모약 다 나왔죠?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자, 여기서부터예요. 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우리 친구들 다 그려보았나요? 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자, 우리 친구들 다 완성해봤죠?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아멘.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익혀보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볼 한자는 태초라는 한자인데요. 처음 태, 처음 초. 그 태초는 하늘과 땅이 생겨난 맨 처음을 말합니다. 성경은 태초부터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계셨고 함께 온 천지 만물을 다 만드셨다고 말해요. 우리 친구들 그 태초라는 한자 선생님도 한번 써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지금 꼭 써보세요. 자, 선생님도 씁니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써보세요. 자, 선생님도 써요. 자, 우리 친구들 처음 태, 자, 처음 초. 한 번 더 써볼까요? 자, 처음 태, 처음 초. 선생님도 이렇게 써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꼭 써보기 바랍니다. 큐카드의 질문을 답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1번 문제 선생님이 낼게요. 태초부터 창조하신 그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은 누구일까요? 2번 말씀이신 예수님이 누구와 같은 분이심을 설명하고 있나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이신 예수님이 누구와 같은 분이실까요? 자, 말씀과 예수님이 같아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곧 뭐죠? 자, 세 글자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OX 문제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혼자 다 만드셨어요. 자, 이게 O일까요? X일까요? 우리 친구들 정답 맞춰서 각 반 선생님들 카톡이나 문자로 전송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도전해 주시기 바래요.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해 보세요. 자, 1번 말씀은 말씀이신 예수님은 언제부터 계셨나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이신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만드셨답니다. 요한은 말씀이 곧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통해 무엇을 선포하고 있나요? 말씀이 곧 예수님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증언하고 있답니다. 성경에서 예수 혹은 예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구절을 세 군데 찾아서 아래에 적어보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나 예수에 대한 단어는 사실은 구약에는 거의 없어요. 아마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신약시대 이후에부터 나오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찾으려면 신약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은 구약 성경 안에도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런 또 많은 그 말씀들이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구약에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단어를 먼저 하나를 좀 찾아봐서 친구들과 함께 나눠볼게요. 제일 먼저 선생님이 찾은 성경 구절은 이사야 53장에 보면 다 거기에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이사야 53장 6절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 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 여기서 그가 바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약에 있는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찾아봤는데요. 자, 선생님이 같이 읽어줄게요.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낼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요한 1서 4장 15절에서 예수님을 찾아봤습니다. 만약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라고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거하시고 그는 하나님 안에 살게 됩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세 개를 다 찾아봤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모두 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임을 알 수가 있어요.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조금 힘들겠지만 꼭 성경 안에서 예수 또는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찾아서 써보길 꼭 바랍니다. 말씀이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적어봤는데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말씀이 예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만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기도문을, 한 줄 기도문을 꼭 작성해서 자신을 다짐해 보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오늘 또 공과 함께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선생님이 기도함으로 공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큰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시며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늘도 빛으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깨닫고 우리 친구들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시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